도로를 질주했습니다. 교차로는 순식간에 그들의 놀이터로 변했습니다. 이들은 안전운전은 아예 무시하고 역주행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일부는 태극기를 흔들며 마치 축제를 벌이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부산 서면에서 광안리 해수욕장까지 이들은 20km가 넘는 거리를 2시간 이상 주행했습니다. 경찰이 신고를 받고 출동했을 때 이들은 이미 자취를 감춘 후였습니다. 도로에는 많은 CCTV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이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번호판을 미리 가리거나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들은 불법 주행 계획을 교통관제실을 가장한 대화방을 통해 세웠고 주행 후에는 오토바이를 중고거래로 넘겨 증거를 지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6개월 동안 끈질기게 추적하여 결국 이들을 붙잡았습니다. 경찰은 모든 CCTV를 하나하나 확인하며 추적했으며 출발 지점을 찾아 역추적도 시도했습니다. 또한 공개 대화방을 점검하여 단서를 찾았습니다. 총 26명의 속도광 중 22명이 법적 처분을 받았고 이들은 무면허와 무보험 상태에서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번호판을 가리더라도 절대 잡히지 않는 것은 아니며 앞으로도 단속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